냉이, 냉이 다.
냉이, 달래.
가.
차돌아 시골 가자. 안녕하십니까.
구례 마늘 구경을 해드릴 겁니다.
차돌이가 오늘도 구례에서 인사를 드려요.
구례요.
구례의 텃밭에 마늘이 잘 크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오다 보니까 쪽파도 많이 캔다. 저기 파도 보여드리. 쪽파야 잘 커라.
마늘도 잘 크고 쪽파도 잘 크고 지금 완전 봄인데 농사는 지금 한창일 때잖아요.
마늘은 더 잘 크고 이런 거예요. 산수유가 이렇게 아, 봐요. 산수유가 감자 두 운동을 만들어 오, 다 산수유가 저렇게 쫙.
그래서 구례 시골을 쫙 보여드리다가 영동 형님네 가서 형수님이 봄봄봄 봄이 왔어요 하는 입안 가득히 봄내음을 물씬 풍길 수 있는 봄나물로 시골 밥상을 먹어볼 거예요.
근데 여기도 구례 마늘이 이렇게 잘 꼬들빼기. 구례 마늘 좋다. 어, 꼬들빼기. 시골 분위기가 아주 해가지고 어, 탄탄하게 만들어가지고
가볼까요?
당근아?
가져가서 형님 말해.
친구랑 누구?
당근은 안.
아, 근데 고 네, 조심하세요.
광우랑 갑니다. 고!
네.
씀바귀,
씀바귀 이건 이건 무치는 거예요?
냉, 이건 냉, 이 냉이 꼬들빼기.
고들빼기.
아, 이건 꼬들빼기.
요건 생, 요건 생 고들빼기.
야, 이건 생 꼬들빼기.
내일 이따가 한번 식관 이거
네, 냉이,
이건 냉이 묻혀주려고.
살짝 묻혀봐요.
냉이 무쳐주시고. 와, 이거 봄이 봄은 원래 입안에서 먼저 오는 거예요.
이거 이거
달래 이런.
달래하고 똑같아.
장, 장 끓여?
친구야, 행복하다. 알았어, 알았어. 지장이 있다.
진짜.
음,
아, 좋아. 손에 살면서 느끼는 게 내가 이렇게 수염을 이렇게 일한다고 안 깎잖아. 나는 거의 하루라도 안 밀.
음, 음,
수염을 안 깎으면 사람이 더 촌스, 촌스러워 보여.
음.
그런 얘기지.
그렇죠. 오, 자, 냉이 왔습니다.
이거 냉이 달래 무침.
냉이.
냉이를 센 거를 드셔보셨나 모르겠네.
이거 맛이, 맛있지.
아, 안 들어, 안, 안 먹어봤어요, 센 거는. 음, 봄의 향기가 입안으로 가득. 형님네 시골에 와야 이런 걸 먹어볼 수 있어요. 어디 마늘 이런 거 안 해줘.
얘는 너무 뼈 쪽하고 커.
예.
이런 건 부화가 안 될 소지가 있어. 이런 건 길쭉하잖아.
아,
앞뒤가 모호하다고.
아, 앞뒤가 무하다.
좀 밋밋하고 뾰족하고.
예. 그러니까 스탠다드형이 요것도 내가 안 빼쪽에서 뺐는데 요런 게 약간 스탠다드라고 볼 수 있어.
예. 예.
여기는 내가 계란이 아니라는 게 아니고 부화하기 부적합한 것만 딱 골라내.
아.
드셔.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쓴 걸 먹으면 왠지 건강해지는 느낌 막 이런 게 있잖아. 어, 건강해 이런 게 건강해.
아니, 그리고 음식 솜씨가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 그렇죠.
음.
계란찜 이거, 이거, 이거 아주 죽이는 거예요, 봐요. 예하우. 이거 형님이 좋아하는 계란찜이 되겠습니다.
여기, 여기다 놔. 예, 주방에. 아, 너무 맛있어.
아, 달래장에 예, 곰피?
곰, 곰피.
이건 곰피. 아, 이거 좋네요.
네.
기분 따라주시는 거예요, 딱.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한번, 예, 오늘도 한번 반찬 이렇게 맛있게 해주셔서
환영합니다.
아, 자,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뭔가 알아맞혀.
형님 제가 이거 센 거
센 거야. 알아맞혀.
무겁기도 하고 잠깐만 한번 일주일.
You quiz? <laughs>
그럼 형님 백만 원 벌어야 돼?
백만? 아, 큰일 났다 이거.
너, 너 차돌아 시장 가서 바, 바꿔.
못 맞출걸? 못 맞출걸?
마! 아니요?
삼십 퍼센트.
아, 그러던 거야.
조금은 근, 조금은 근사하다.
아, 근사치 왔어.
그래도 살짝 요만큼은. <laughs>
뭐란 거예요?
당뇨에 좋습니다.
돼지감자!
오케이. 이거는 저, 이건 상품으로 꿀밤 돼.
꿀밥 안 돼. <laughs>
돼지감자 생거로 깍두기 이렇게 먹어.
어, 어. 돼지감자를 이순신 장군이 이게 여기 지나갔다고 이렇게 기념해놓고 참샘이라고 거기서 물을 한 컵 드시고 가셨대.
어, 어. 어, 어.
거기서 먹는데 그 돼지감자를 씻고 있더라고.
아, 오돌토돌하지 생강처럼.
나는 나 생, 나는 아 이게 생각이다.
오돌토돌하지. 어, 생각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두 가지가 있어. 빨간 뿔구스름한 게 있고 하얀 게 있고.
예. 음.
요건 빨간 거지.
새카만 거
이야, 시커먼네.
자, 이거를
진짜.
예.
따라요. 딱 놔요.
예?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양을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한 번.
아, 그렇게. 그렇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드셔봐. 오! 봄의 향기가 느껴지시나요? 야, 알았어.
떼쓰고
<laughs> 음.
베리도 굿이다.
밴드가. <laughs> 아이, 좋아요. 배 누룽지, 여봐요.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고들빼기. 고들빼기 이게 쓸쓸한 맛이 많고 건강에 엄청 좋아요.
고들빼기.
고들빼기.
생고추장.
생고추장을 쫙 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laughs> 쭈니.
오, 표정 좋아. 입에서 입에서 믹서를 해, 믹서.
음! 봄이 먹어가. 응?
오케이?
형님, 봄이 먹었어.
오.
봄 처녀 재우시네 막 이런 거예요.
새 푸른 옷을 입으셨네.
좋네.
이렇게
할렐루야. 아멘.
또?
곰피. 곰피.
응, 넣었다.
어, 없구나.
응, 어, 두 개 해, 두 개.
아, 접어, 접어. 이렇게 여기 밥을 놔.
자, 이게.
이렇게 딱
아, 밥을 이렇게 딱, 예.
간장을 넣어서 이렇게
간장을 딱, 간장을 발라.
모아서 건더기를 모아서
음, 모아서, 음, 가. 또, 그렇죠.
봄에 먹는 거야 이게.
농촌에도 봄이 오고, 바다에도 봄이 오고.
좀 있으면 못 먹어.
생명의 간장이야.
크, 이게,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봐요.
겨울에만 먹었지.
곰피, 예, 달래. 이게 간장 딱 해가지고 먹는 거예요.
아니 요새 우리가 며칠 계속 기름기를 못 먹었는데 유글유글 했었는데.
그리고, 어. <laughs> 시래기, 시래기, 시래기. 자, 시래기. 이거 진짜 죽입니다.
그거 매우면 또 습기 확 빨아들이고.
응.
아, 우린 시골에서 이렇게 살아요. 시골 밥상이 되겠습니다.
차돌아 시골 가자.